설정창 들어가서 쿠폰 입력을 누르시고요. 여기에다가 교실동, 어느 남자 화장실 이렇게 치면 된다고 하는데 띄어쓰기 없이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액션 상품권 요거 준다고 하네요. 요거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보라고 그렇게 자꾸 다 같이, 어? 이거 보라고 그렇게 자꾸 다 우편함 보라고 그런 거예요? <laughs> 다들 누구 닮아서 그렇게 유튜버 닮아가지고 누구 놀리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 어썸피스에서 실수할 수도 있지. 여기에다가 가스 선물로 이 가스를 도착했습니다. 요거 했다고 지금 놀리려고 이거 보라고 한 거예요? <laughs> 아, 진짜 다들 못돼가지고. 너무너무래요. 너무너무래요. 어썸피스 오탄했대요. 오탄했으니까 이 가스 더 주시나? <laughs> 감사합니다.